둘, 넷, 여섯 마리. 둘, 넷, 여섯, 일곱 마리. 쟤는 왜 혼자 떨어졌어? 보이지도 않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쟤도 여기다 합체했네. 여기 다 모였네. 둘, 넷. 둘, 넷. 둘, 넷, 여섯 마리. 쟤 오네, 이제 와. 이제 합류하네. 날라오네. 와, 이렇게 많은 솔개는 처음 봤네. 짝짓기 아니야, 니네들? 또 흩어진다. 흩어지네. 신기하다.